19. 인류가 금수저가 되는 방법. 인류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누구나 관문을 통과해야 한다. 이런 검증은 시련과 고통과 어려움에 직면하는 것이다. 하늘은 그 사람이 최소한 새로운 시대에 맞는 사람인지 지성이 있는지를 검증하는 것이다. 타인에게 죄나 업을 너무 많이 지은 사람들이나 폐를 끼친 사람들은 바로 도태되어 죽음으로 가기도 한다. 인류 전체가 겪어야 하는 시련과 고난이 주어지며 그 과정을 통과하였을 때 인류는 새로운 지상낙원에 들어간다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그래서 너희들이 이 메시지를 빠르게 전해야 하는 이유도 앞으로 2에서 3년은 많은 이들이 고통 속에서 헤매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 진실을 알게 된다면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을 전환하고 자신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돌이켜보고 어떻게 하겠다는 목표를 세울 수가 있다. 돈의 유무와 권력의 유무 등 너희들이 생각하는 모든 가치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알아야 한다. 너희들은 모두 동일한 출발선에서 모두가 금수저가 되는 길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하면 우리의 유산을 물려받고 모두가 금수저가 될 수가 있다.